보석 같은 자연, 웅숭 깊은 맛, 멋, 흥, 희망찬 미래, 생명의 땅 전라남도.
전라남도가 메르스 확산 방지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강진 마량 놀토수산시장이 인기몰이를 하고 있습니다. 도정의 발견에서는 전라남도 농업박물관의 주요 사업에 대해 알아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라남도 소식을 전해드리는 생명의 땅 전남 도정뉴스입니다. 메르스 청정지역이었던 전남에서도 확진 환자가 발생함에 따라 전라남도가 확산 방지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도는 22개 보건소와 3개 지방의료원, 24개 지정의료기관 등 모두 49개의 보건의료기관 건물 외부에 메르스 선별 진료소를 설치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 요양병원을 중심으로 점검을 강화하는 한편 시군 22곳에 호흡기 질환 전문 치료기관을 지정해 운영하기로 했습니다. 이외에도 도내 환자 발생에 대비해 24시간 검사 체계를 가동하는 한편 메르스 관리대책본부 SNS 네이버 밴드를 개설하고 의료기관, 행정기관 등과 실시간 정보를 공유하고 있습니다. 또 전라남도는 날마다 대책회의를 갖고 메르스 상황을 점검하는 한편 하루 한 차례 메르스 관련 정례 언론 브리핑을 열어 도민들에게 올바른 정보를 제공하는 등 메르스 확산 방지에 만전을 다하고 있습니다. 메르스 치료병원에 국립목포병원이 지정됐습니다. 전남 지역 메르스 치료병원에 국립목포병원, 노출자 진료병원에 강진의료원과 순천의료원이 지정됐습니다. 메르스 접촉자로 중증 의심 환자는 노출자 진료병원에서 진료를 받게 되고 메르스 확진 시에는 치료병원에서 집중치료를 받게 됩니다.
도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라남도 보건의료과장 강영구입니다. 메르스가 전국적으로 확대되고 있습니다. 전남에서도 확진 환자가 발생했습니다. 하지만 도민 여러분께서는 너무 불안해하지 마시고 메르스 예방수칙을 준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첫째, 개인위생 관리에 철저를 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주 손 씻기, 씻지 않는 손으로 눈, 코, 입을 만지지 말기, 기침 예절 지키기, 발열이나 호흡기 증상이 있는 사람과 접촉을 피해야 합니다.
둘째, 많은 사람이 모이는 장소는 피하고 병문안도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러한 예방수칙을 지킨다면 메르스는 조기에 차단될 수 있다고 봅니다. 기침, 고열 등의 증상이 있는 분들은 먼저 가까운 보건소에 전화로 상담을 하신 후 안내에 따라 주시기 바랍니다. 전라남도는 50개소의 선별진료소를 설치해 운영하는 등 메르스 확산 방지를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강진 마량 놀토수산시장이 싸고 좋은 먹거리와 문화 행사가 어우러져 관광객들에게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남도답사 1번지 강진 마량 놀토수산시장으로 안내합니다. 함께 보시죠.
강진 마량항이 아침부터 북적입니다. 놀거리가 많은 장터에서 싱싱한 해산물들을 맛보라는 의미에 강진 마량 놀토 수산시장이 열렸습니다. 이곳 수산물은 당일 위판된 것들로 신선한 바다 향기가 가득합니다. 갓 잡은 횟감을 골라 즉석에서 회를 맛볼 수 있고 지역 주민들이 직접 채취한 어패류, 건어물, 농특산물 등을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습니다. 할머니 장터도 열리고 있어 훈훈한 고향의 정과 향수까지 덤으로 얻을 수 있습니다.
물건도 싸고 싱싱하고 아주 믿을 수 있는 가격대고 그래서 좋습니다.
마량항은 평범한 어항에서 남도를 대표하는 미항으로 탈바꿈했습니다. 방파제를 현대적인 인테리어로 꾸몄고 전망 데크와 조명시설, 조각품 등을 설치했습니다. 낭만적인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즐길거리도 많습니다. 대표 프로그램인 토요음악회를 비롯해서 난타 공연과 마술쇼 등이 열리고 방파제 곳곳에는 가족들을 위한 낚시 체험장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초보자를 위한 무료 낚시 강습도 진행합니다. 놀토 수산시장은 최고 신선, 최고 품질, 최고 저렴한 삼채와 수입산 바가지 요금, 비브리오 패혈증이 없는 산무시장을 내세우고 손님 맞이에 정성을 다하고 있습니다.
소비자와 직거래를 하니까 소비자는 싸게 살 수 있고 저희들은 지역 홍보를 해서 아주 좋습니다.
새로운 관광명소로 단장된 강진 마량 놀토 수산시장이 전남을 대표하는 명품 시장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생명의 땅 전남 도정뉴스 김동진입니다.
우리 역사는 곧 농업의 역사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하지만 산업화에 밀려 농업의 소중함이 퇴색해 가고 있는데요. 전라남도는 농업의 가치를 일깨우기 위해 농업박물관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도정의 발견 이 시간에는 조상들의 지혜와 숨결이 깃든 농경문화를 한눈에 살펴볼 수 있는 전라남도 농업박물관의 주요 사업에 대해 김우성 관장에게 듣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전라남도 농업박물관장 김우성입니다. 저희 박물관은 농경문화 유물을 수집, 보존, 전시해 조상들의 슬기로운 삶을 후손들에게 일깨워주고 미래를 전망할 수 있는 교육장으로 활용하기 위해 지난 1993년 문을 열었습니다. 특히 지난 2013년에는 주 전시실인 농경문화를 전면 리모델링해 재개관했으며, 지난해에는 쌀문화관과 농업테마공원을 새로 개장해 명실상부한 전국 최고 농업박물관으로 거듭나게 되었습니다. 이곳에는 쌀 전시실, 3D 영상실, 남도 음식 체험실 등 다양한 볼거리와 즐길거리를 갖추고 관람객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저희 박물관은 청소년들에게 체험활동을 통해 전통문화 이해와 자아성취, 진로 탐색 등에 도움을 주고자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우선 농가 월령별 행사로 정월 대보름 행사, 원예기 체험, 허수아비 만들기 등 총 12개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한 상시체험 행사로 천연염색, 한지공예, 남도음식 체험 등 총 60종의 프로그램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자유학기제 대비 선사문화 체험교실, 전통 연교실 등 9개 체험교실도 개설해서 운영 중에 있습니다. 저희 박물관은 보다 많은 관람객을 유치하기 위해 방문기관별 직원 담당제 운영 등 적극적인 홍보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올 들어 지난 5월 말 현재 관람객이 69,900여 명으로 전년 동기 대비 26.5%가 증가했습니다. 예컨대 지난 4월 광주 전남 교육기관과 혁신도시 이전 공공기관 등을 대상으로 방문해서 홍보활동을 편 결과 학생단체는 물론 혁신도시 공공기관 가족단체 관람객이 박물관을 찾는 등 성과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전시 관람과 공연, 음식 체험을 묶은 관광 상품으로 지난해 3,400여 명의 중국인 관광객을 유치한 데 이어 올해도 지난 4월 한 달 동안 1,500여 명을 유치했습니다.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유치활동을 계속해 나가겠습니다. 이처럼 우리 박물관은 농경문화에 대한 전시 관람과 교육은 물론 체험과 관광 등이 동시에 이루어지는 복합문화관광단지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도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계속해서 간추린 소식입니다. 전남국방벤처센터가 오는 9월 순천에 있는 전남 테크노파크에 문을 엽니다. 전라남도와 국방기술품질원이 지난 8일 협약을 맺고 전라남도 국방벤처센터를 설립하기로 했습니다. 전남국방벤처센터는 중소벤처기업의 군 사업과제 발굴과 경영, 기술 지원 등의 다양한 지원 업무를 통해 국방시장 진출을 적극 지원하게 됩니다. 전라남도 의회 제295회 임시회가 지난 6월 1일부터 12일까지 12일간의 일정으로 열렸습니다. 이번 회기 중에는 2015년도 제1회 전라남도 세입세출 추가경정 예산안과 2015년도 제1회 전라남도 교육비 특별회계 세입세출 추가경정 예산안을 처리했습니다. 또 의회 운영위원회에서는 전라남도 의회 의원 행동강령 조례안이 통과됐습니다. 특히 전라남도의 건설, 방재, 소방정책을 중심으로 활동하고 있는 건설소방위원회에서는 도민들의 삶의 현장을 찾아 애로사항을 청취하는 등 적극적인 의정활동을 펼쳤습니다.
건설소방위원회에서는 이번 295회 임시회 기간 동안 영광 출신 이동건 의원이 대표 발의한 전라남도 산업단지 개발지원조례 일부 개정조례안 등 6개의 조례 및 건의안을 심도 있게 처리하였고, 건설방재국과 소방부에 대한 제1회 추경예산안을 200만 도민의 입장에서 심사했습니다.
이번 제295회 전라남도 의회 임시회 기간 중 본회의 휴회 기간인 6월 2일에는 조례안 심사, 현지 방문 등 상임위원회 활동이 진행됐고 6월 9일부터 이틀 동안은 1회 추경 예산안에 대한 예결위원회 심사를 거쳐 12일 제2차 본회의에서 안건을 최종 처리했습니다. 제20회 환경의 날 기념식이 지난 4일 고흥군 남열해수욕장에서 개최됐습니다. 이번 행사는 생물자원 보호, 미래를 위한 배려입니다라는 주제로 전라남도 동부지역본부장을 비롯한 관계 공무원과 환경단체 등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 특히 이날 행사는 나무 심기와 환경정화 활동이 함께 전개돼 사람과 자연이 어우러진 숲속의 전남 가꾸기를 다짐하는 계기가 됐습니다. 지금까지 간추린 소식이었습니다. 메르스는 치료약이 없기 때문에 면역력을 키워서 예방하는 게 최선이라고 합니다. 좋은 것을 찾기보다는 흡연이나 과음, 과로, 편식 등 나쁜 습관을 피하는 것이 중요하겠죠. 지혜로운 생활 습관으로 건강 지켜가시기 바랍니다. 생명의 땅 전남 도정뉴스 여기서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